네, 안녕하세요. 9월 24일 화요일 KB리서치 모닝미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일 마감 시황입니다. 임정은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황팀 임정은입니다. 전일 증시 동향 정리하겠습니다. 어제 국내 증시는 양시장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가 보합권에서 등락을 거듭한 끝에 2600선을 회복했고 코스닥은 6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코스피가 반도체주 강세에 힘입어 2600선을 회복했으나 삼성전자가 외국인 순매도가 지속되면서 4거래일 연속 하락한 영향에 지수 상단은 제한됐습니다. 반면 2차전지 강세가 이끈 코스닥은 상승폭을 확대했습니다. 제약바이오주의 등락이 엇갈린 가운데 셀트리온 임상 결과 발표, 그리고 HLB의 미국 FDA 재심사 기대감 등 모멘텀이 작용한 일부 종목의 강세도 지수 상승을 뒷받침했습니다. 외국인은 9월 3일 이후 전기전자 업종을 순매도로 일관하는 등 반도체 업황에 대한 경계감이 뚜렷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다음 해외 증시입니다. 미국 증시는 추가 인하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을 반영하면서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제조업 지표 부진 등 여전한 경기 우려가 상승폭을 제한했습니다. 불스비아 보스틱 총재가 추가 빅 컷 가능성을 언급한 반면 카시카리 총재는 향후 인하 속도가 느려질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또한 9월 S&P 글로벌 제조업 PMI 잠정치는 15개월 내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경기 우려를 자극했습니다. 종목별로는 테슬라가 3분기 전기차 인도량이 예상치를 웃돌 것이라는 전망에 5% 가까이 상승했고 실적 발표를 앞둔 마이크론은 3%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중국 증시는 최근 지표 부진으로 당국이 추가 부양책을 내놓을 것이라는 전망에 상승했고 유럽 증시는 유로존의 9월 PMI 예비치가 2월 이후 첫 기준선인 50을 하회함에 따라 추가 인하 기대가 높아지면서 상승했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 수익률은 기준금리 인하 속도가 느려질 것이라는 카시카리 발언에 상승했고 달러는 유로존 제조업황 부진에 유로화가 약세를 보이면서 달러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관전 포인트입니다. 통화정책 관련 연준 내 입장 차이가 확인된 가운데 시장은 추가 빅 컷에 무게를 두면서 S&P 500과 다우지수는 최고치를 재경신했습니다. 제조업 지표 부진에도 시장 영향은 제한적이었는데 시장의 관심이 고용시장을 향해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국내는 오늘 밸류업 지수가 발표됩니다. 자금 유입 효과가 기대되는 가운데 구성 종목의 금융주가 다수 포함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첫 번째 발표 자료는 자산 배분에 관한 내용 코어뷰입니다.
지금 빅 컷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요. 추가로 이제 빅 컷 단행한 이후에 추가 빅 컷을 가늠할 수 있는 지표 중에 하나로 9월 FOMC 경제전망, 수정 경제전망에서 연준이 올해와 내년 실업률로 제시한 4.4%를 주목하자라는 의견을 제시를 합니다. 기존의 전망들보다 올해와 내년 상반기 정도까지의 인하는 다소 빨라질 수 있지만은 또 시장에 기대하는 만큼 최종 기준금리가 그 정도는 또 낮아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인하가 좀 빨라지거나 빅 컷이 단행될수록 최종 기준금리에는 상방 요인이 될 수 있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최근에 이제 빅 컷에도 불구하고 장기물 금리가 하락이 제한되는 배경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가 빨라지더라도 경기가 침체, recession cut이 아니고 좀 예방적인 보험적인 성격인 가운데 이번에 금리 인하는 기존과 다른 부분이 기존에 경험하지 못했던 굉장히 높았던 인플레이션이 낮아지면서 정상화 차원의 금리 인하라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는 금융시장에 나쁘지 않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글로벌 주식시장 주가와 채권가격, 금리는 변동성이 적지 않았고 방향도 좀 엇갈리기도 했지만 연간으로 놓고 보면은 주식과 채권으로만 자산 배분을 해도 성과는 양호한 편이었고 리스크도 낮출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연간 전망에서 말씀드린 주식 채권 가격이 전반적으로 동반 상승하는 가운데 금리가 낮아지면서 자산 배분 효과도 커질 것이라는 의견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주식 시황에 관한 내용입니다. 하인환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시황 담당 하인환입니다. 코스닥 전략 자료를 좀 연재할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자료는 코스닥을 왜 주목해야 하는지 네 가지 이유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이유는 시장이 소외됐다라는 점입니다. 올해 한국 증시 자체가 부진하긴 했지만 특히 코스닥의 부진이 상당히 심했습니다. 우측 차트를 봐주시면 코스피와 코스닥 각각의 1년 전 대비 수익률 차이를 통해서 어느 쪽으로 자금이 쏠렸는지를 판단해 본 차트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올해 내내 관찰이 됐는데, 즉 코스피로의 자금 쏠림 현상이 진행됐다라는 것이고요. 반대로 얘기하면 코스닥에서는 소외되는 현상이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레벨에서는 코스닥에서 호재가 한두 개만 나오더라도 언제든지 코스닥 랠리가 진행될 수 있는 환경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근거로 인해서 랠리가 진행될 것인지 또 두세 가지 정도 이유를 말씀드리면, 두 번째 이유는 이제 연준의 금리 인하입니다. 9월 FOMC에서 연준이 50bp 금리 인하를 단행했고요. 이게 경기 침체를 가리키냐에 대한 논란이 여전히 있긴 하지만 그 논란을 떠나서 명백한 사실은 금리 인하가 본격화한다라는 것이고요. 또 금리 인하기에는 성장주를 주목해야 한다는 스타일 관점에서의 논리, 그리고 국내 증시로 보면 코스피보다 코스닥에 더 주목해야 한다는 논리로 연결시킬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금융투자소득세입니다. 올해 코스닥이 유독 부진했던 가장 대표적인 근거가 금융투자소득세 도입에 대한 우려일 것인데요. 계속해서 이제 이 추적 관찰할 필요가 있긴 하겠지만 어느 쪽 방향이든 점차 결론을 내야 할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일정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당장 오늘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금융투자소득세 토론회가 개최될 예정이고 11월 초에는 국회 예산정책처에서 토론이 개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11월 말쯤에는 국회 기재위에서 이 세법 개정안을 통과시킬 것이고요. 12월 말에 국회에서 최종적으로 통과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11월까지가 가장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이유는 업종별로 접근해 봤습니다. 코스닥은 크게 세 가지 업종이 주도하는 시장입니다. 바이오, 2차전지, 반도체 이 세 가지가 주도하는 시장이고요. 그 외에 게임 같은 업종도 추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세 가지 업종 중에서 통상 두 개의 업종 정도만 상승한다면은 충분히 코스닥은 랠리가 가능한 시장이라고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는 바이오와 2차 전지가 주도하고 있고 반도체 같은 경우도 저희는 분기점이 점차 다가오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각각 섹터에 대한 내용은 아래 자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코스닥 시장에 관한 자료입니다. 코스닥을 네 가지 이유로 좀 주목해 보자라는 내용이고요. 첫 번째는 그동안 소외가 많이 됐다라는 부분입니다. 올해 코스닥이 뭐 주요 증시 중에서 가장 좀 부진하고 국내에서도 코스피 대비해서 좀 상대적으로 부진을 해서 좀 가격적으로 이제 좀 메리트가 있는 수준이라는 의견이고요. 두 번째는 금리 인하입니다. 금리 인하가 단행되는 것 자체가 코스닥에 많이 있는 이제 성장주 성향에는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이제 부분이고요. 세 번째는 금투세가 만약에 이제 유예될 경우입니다. 최근에 이제 그 금투세에 관해서 좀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는데요. 토론의 결과나 이런 부분들을 좀 지켜보자라는 부분이고요. 마지막 이유는 이제 업종별로 접근입니다. 코스닥은 크게 이제 그 바이오, 2차전지, 반도체 관련 세 가지 업종으로 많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두 가지 업종 정도만 올라도 지수가 상승할 수 있다라는 의견입니다. 네, 다음은 글로벌 채권 시장에 관한 자료입니다. 박준우 연구원입니다.
네, 연준 빅 컷에도 불구하고 장기금리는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빅 컷이 단행되게 되면 미국 경제도 침체에 빠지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들이 항상 존재를 하는데 저희는 그 부분에 동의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여전히 미국 경제 소프트 랜딩 전망을 하고 있고 미국 10년물 금리도 연말 수치는 지금보다 조금은 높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빅 컷에도 불구하고 침체가 오지 않는다라고 보는 이유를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과거와 다르게 빅 컷의 환경이 다릅니다. 과거에는 일반적으로 침체가 사실상 임박한 시기에 빅 컷을 단행을 했기 때문에 이제 빅 컷과 침체가 반드시 동반되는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경제가 양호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큰 폭으로 인한 이례적인 사례이기 때문에 오히려 침체 리스크를 낮추는 빅 컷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여기서 좀 참고해 볼 만한 그림을 한 가지 보여드리면 이 실질 단기금리와 주가를 같이 그린 차트입니다. 이 실질 단기금리라고 하는 것이 연준의 통화정책 스탠스를 보여준다라고 보셔도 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제가 2%의 중요 임계점을 기준으로 이 실질 단기금리를 그렸습니다. 보시면 S&P 500 주가가 2013년부터 꾸준히 우상향을 해왔지만 중간중간에 조정 국면들을 보시면 대부분 실질 단기금리가 2% 이상으로 치솟는 구간들이었습니다. 최근에 7월 달에도 주가 조정이 있었지만 이때는 주가 조정의 성격이 굉장히 달랐습니다. 오히려 연준의 통화정책 스탠스를 나타내는 실질 단기금리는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러한 부분들은 주가 회복에도 도움이 되고 경기에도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비슷한 관점에서 최근에는 실업률이 급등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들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S&P 500의 이익 증가율 기대와 실업률의 관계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과거에 일반적으로 실업률이 상승하기 시작하면 그 상승세가 지속된다라는 그 두려움들이 항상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실업률이 한번 상승을 하게 되면 급등을 하는데 그때 중요한 부분은 기업 이익 증가율 기대치도 급락을 한다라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를 생각을 해보면 결국 실업자가 늘어나려면 혹은 해고자가 늘어나려면 기업 입장에서는 누군가를 해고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 키 드라이버가 되는 것이 이익 전망이 꺾일 때 기업들은 해고를 하게 되는데 지금 보시면 미국 기업 이익 증가율 기대치는 10%대를 유지를 하고 있어서 사실 기업 입장에서 고용을 더 늘리진 않겠지만 실업자를 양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지금 가계의 순자산이라든지 가계의 레버리지 여력, 다양한 소비를 지탱할 수 있는 요인들이 여러 지표들에서 관찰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소프트 랜딩 전망을 하고 있고 2년물 금리는 하락을 하지만 10년물 금리는 3.7에서 3.8% 정도에서 연말을 마무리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금리 전망은 본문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앞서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빅 컷이 경기 침체를 가리키는 것은 아니다라는 저의 의견을 유지를 하고요. 미국 경제는 소프트 랜딩 가능성이 좀 더 높은 것으로 여러 가지 지표들을 봤을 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금리 인하가 앞서 말씀드린 이제 경기 측면뿐만 아니라 예전보다 높았던 이제 그 인플레이션이 낮아지는 부분도 반영이 되었고, 이런 부분들은 또 실질 금리를 지금 이미 낮아지게 하고 있는데요. 앞서 코어뷰에서도 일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제 실질 금리가 낮아지게 되면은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자산 중에 하나가 저희가 2분기에 이제 그 투자 선호도를 상향한 리츠라는 부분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준금리, 미국의 기준금리 연말 전망과 시장금리 전망은 기존 전망들을 유지를 하고요. 국채금리들이 단기물은 조금 더 낮을 수 있지만 장기물 금리는 당분간 하단이 좀 제한될 수 있고, 이러한 환경은 미국에서도 이제 국채보다는 크레딧의 상대 선호를 좀 높이는 요인으로 판단한다는 내용입니다. 네, 다음은 국내 크레딧 시장에 관한 자료입니다. 정영주 연구원입니다.
국내 크레딧 주간 자료 전달드리겠습니다. 제약적인 기준금리 수준이 이어지는 가운데 회사채 시장 여전세 강세는 발행사 펀더멘털 개선보다는 장부가 운용, 정부자본 집행이라는 특수성을 지닌 매수 주체가 스프레드 축소를 이끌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난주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로 글로벌 금리 인하기가 본격적으로 열린 매크로 환경입니다. 추후에 한은까지 금리 인하에 돌입하게 되면 장부가 운용 주체는 현 수준의 회사채 금리를 확보하기 힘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금리 인하기에 고금리를 제시하는 종목은 높은 신용위험을 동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기대는 현재 크레딧 리스크에 대한 민감도를 줄이고 여전사들의 펀더멘털 변화가 없어도 여전채 스프레드 축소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PF 부실 사업장 정리 과정에서 현금이 계속 증가할 상호금융권 포지션도 장부가 운용과 유사한 움직임을 보일 것입니다. 조달금리가 높은 상황에서 현금 보유에 따른 기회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돈을 놀리지 않기 위해서는 고금리 회사채를 빠르게 담아야 하므로 상대적으로 금리가 높은 여전채 스프레드 축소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당국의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시간이 갈수록 재입찰 가격은 낮아질 것이므로 관련 자금 공급 수요는 연말로 갈수록 둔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해당 자금은 향후 3, 4개월 단기 수요 요인으로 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4주 회사채 여전채 AA급 평균 발행은 약 5,500억 원인데 9월 초부터 1조 원 규모의 자금 유입을 전제하면 여전채 스프레드 축소, AA급 회사채 수요 예측 호조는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정보가 반영되는 3분기 실적 발표 전까지 현 수준의 순발행 기조가 이어진다면 AA급 여전채 스프레드는 축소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전채 외의 섹터는 수급 측면에서 스프레드 확대 압력이 높습니다. 10월 중순까지는 고금리 수요가 이어질 여전채 AA급과 나머지 섹터 간의 차별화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발행시장의 우호적 sentiment 변곡점은 10월 중순경으로 전망합니다. 10월 둘째 주부터 주요 신평사에서 부정적 등급 평정을 내리고 있는 철강과 석유화학 섹터의 수요 예측이 다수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AA급 이상 회사채 초과 공급이 이어지는 가운데 수익성 악화 우려가 높은 섹터들 중심으로 수요 예측이 진행되면서 10월 중순 이후 신용 스프레드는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부동산 PF 등의 신용 이슈가 지금 좀 제한적인 가운데 국고채 이제 그 빅 컷 기대 등으로 이제 하락한 국고채 금리 레벨로 인해서 크레딧의 상대적인 캐리 메리트, 즉 절대적으로 높은 금리 추구 이제 자금 수요가 이어질 것이다라는 의견이고요. 발행시장 같은 경우는 지금 sentiment가 우호적으로 형성되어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10월 중순에 신용평가사들이 이제 그 신용평정에서 일부 업종에 대해서 좀 변화가 있을 경우 단기 변곡점이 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세한 내용 레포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산업 및 기업 분석 순서입니다. 먼저 한국전력에 관한 자료입니다. 정혜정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틸리티 담당 정혜정입니다. 전일 한국전력의 4분기 전기요금 연료비 조정 단가 발표가 있었는데요. 일각에서 인상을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동결로 발표가 나면서 주가가 8% 크게 하락했습니다. 우선 전일 발표된 전기요금 조정의 성격을 보면 이는 매 분기 말마다 진행되는 연료비 조정 단가의 조정이지 전체 전기요금의 조정은 아니었습니다. 연료비 조정 단가는 지난해의 평균 연료비와 최근 3개월간의 평균 연료비를 비교하여 플러스 마이너스 5원의 범위 내에서 전기요금에 가감해주는 시스템인데, 원칙적으로는 4분기 적용되어야 될 연료비 조정 단가가 마이너스 5원임에도 불구하고 한전의 재무 상황과 연료비 조정요금 미조정액이 큰 것을 감안해 기존과 같은 플러스 5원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즉 이미 3분기까지 연료비 조정 단가의 상단을 적용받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더 조정 단가가 높아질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시장에서 인상을 기대했던 것은 지난 8월 산업부 장관이 폭염이 지나면 전기요금 정상화를 진행하겠다라는 발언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이는 4분기가 아니라 내년에 전기요금 조정에 반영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올해 전기요금은 지난해 말 수준에서 동결되고 있는 가운데 내년 전기요금의 방향성은 인상 요인과 인하 요인이 혼재하고 있어 불확실성이 커진 상황입니다. 인상이 필요하다는 측의 근거는 한전이 한전채 발행 한도가 정상화되더라도 버틸 수 있도록 재무구조 개선이 필요하다는 것과 최근 동해안 송전 제약의 해소, 그리고 AI 확대에 따른 전력 수요 증가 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전력망에 투자할 수 있도록 재원 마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한편 반대로 동결 및 인하 요인이 발생하고 있다는 근거는 유가를 중심으로 한 연료 가격의 하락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원칙적으로는 연료비가 하락하면 전기요금도 함께 하락해야 하지만 지난 2년간 한전의 누적 적자를 보완하기 위해 전기요금을 인하하지 않고 동결하고 있는 상황에서 유가가 추가 하락했음에도 전기요금을 인상하는 결정은 정부 입장에서 부담스러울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4분기 전기요금이 결정되면서 남은 것은 연말에 발표되는 내년의 전기요금 조정뿐입니다. KB증권은 동결 가능성을 좀 더 높게 보고 있지만 이 시기가 한계가 있는 연료비 조정 단가의 변동이 아니라 전력량 요금 자체를 변동시키는 시기인 만큼 요금 인상에 대한 기대감은 아직 남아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전일 한국전력의 주가가 8% 하락했는데요. 폭염이 지나가고 나면은 전기요금 인상의 가능성에 이제 이런 좀 일부 기대감이 있었는데, 이 부분이 무산된 것이 이제 동결되면서 무산된 것이 배경으로 판단이 됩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등이 좀 전기요금 인상 정상화하도록 노력하겠다라는 발언으로 좀 기대감이 형성이 되었는데요. 이 부분 그 전기요금은 산업부와 또 기재부가 협의하에 결정하는 것인 만큼 또 의사결정에도 일부 좀 시간 소요가 필요한 부분도 있습니다. 현재 전기요금은 상하방 인상 요인과 동결 요인이 지금 혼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인상 요인은 이제 그 한전 재무구조 개선 정상화 이런 부분이고, 동결될 것으로 전망하는 가장 큰 근거는 <clears throat> 유가 등이 이제 올해 전반적으로 좀 하락하는 부분입니다. 전기요금 개편안은 KB증권은 이제 연말 정도에 다시 한번 좀 조정이 있을 것으로 이제 보고 있고요. 만약에 이제 뭐 그 인상이 이루어지더라도 연말 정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연말에 가까워져야 되기 때문에 그동안은 좀 불확실성이 있다는 의견입니다. 네, 다음은 기계산업 중 중국 굴착기에 관한 내용입니다. 정동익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선기계업종 담당 정동익입니다. 지난달 중국 굴착기 판매 관련해서 코멘트 드리겠습니다. 8월 중국 굴착기 내수 판매 대수는 6,699대를 기록을 했는데요. 전년 동월 대비해서는 18% 정도 증가한 수치입니다. 한국 업체들의 경우에는 HD 현대인프라코어가 46% 증가했고요. HD 현대건설기계는 117% 급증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지난해의 기저효과에 따른 부분으로 한 달치 판매를 가지고 판단을 하기는 좀 어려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누적 기준으로 보면 올해 1월부터 8월까지 누적 기준으로 시장 전체는 7.3% 정도 YoY로 증가를 했고요. 한국 업체들의 경우에는 HD 현대인프라코어가 1.6% 감소했고 HD 현대건설기계는 19.3% 증가해서 상대적으로 시장 대비해서는 HD 현대건설기계가 좀 더 잘하고 있다, 이렇게 좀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경쟁업체들의 경우에 중국의 싸니 같은 경우에는 9.3% 증가해서 시장 대비 아웃퍼폼 했고요. 미국의 캐터필라는 4% 증가하는데 그쳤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기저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지금 일시적인 어떤 숫자 증가 자체에 주목하기보다는 향후 시장을 전망하는 데 있어서는 가동률이 보다 중요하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중국 굴착기 월평균 가동 시간은 83.4시간 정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3.5% 하락한 수준입니다. 신규 장비가 판매가 늘기 위해서는 기존 장비의 가동률 상승이 선행되어야 된다는 것을 감안하면 중국 굴착기 시장의 본격적인 회복에는 시간이 더 필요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상입니다.
네, 8월 중국 굴착기 판매 대수는 6,690대로 지난해 전월 대비해서는 18% 증가를 했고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7.3% 증가를 했습니다. HD 현대인프라코어는 1.6% 감소한 반면 HD 현대건설기계는 19.3% 증가를 했습니다. 올해 중국 굴착기 월 평균 가동 시간은 83.4시간으로 전년 동기 대비 3.5% 하락을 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중국의 경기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본격적인 회복에는 좀 시간이 더 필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네, 오늘 마지막 자료 IPO Brief 한캠에 관한 자료입니다. 한유건 연구원입니다.
네, 한캠 IPO Brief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캠은 첨단 화학 소재 합성 분야 CDMO 전문 기업입니다. OLED 발광층의 유기화합물 신규 후보 물질을 개발을 하고 양산화 공정 확립까지 전 과정을 이제 수행을 하는데요. 탄소화합물 개발 데이터베이스 구축을 통해서 합성 공정 파이프라인을 현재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이제 그 난이도를 가진 이제 화학 소재 분야의 양산화 공정 개발을 통해서 매출에 대한 안정성을 현재 확보를 하고 있고, 그리고 고객 맞춤형 생산에 대한 어떤 시설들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올해 상반기까지 매출은 180억, 영업이익 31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제품별 매출 비중으로 보시면 OLED 비중이 88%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투자 포인트 말씀드리면은 장수명 OLED 제품 수요 증가에 따른 OLED 소재에 대한 시장이 성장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 옥천 공장 추가 증설을 통해서 2026년 1분기경에는 업계 내에서 최다 수준의 생산 능력, capa를 보유할 예정입니다. 공모개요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모가 밴드 12,500원에서 14,500원, 공모 자금은 200억에서 230억 정도 들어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공모 자금의 사용 용처는 시설 자금의 약 150억, 차입금 상환 등에 대해서 한 50억 정도가 사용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 참조 부탁드립니다.
한캠은 1999년 설립된 첨단 화학소재 합성 분야 CDMO 위탁 생산 전문 기업이고요. OLED 발광층과 정공주입층 등에 사용되는 유기화합물, 신규 후보 물질 개발 및 양산화 공정 확립까지 전과정을 수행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체크포인트와 리스크 요인으로는 장수명 OLED 제품 수요 증가 및 고부가 가치화에 따라서 OLED 소재 시장 성장이 본격화가 예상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옥천 공장 추가 증설로 업계 최다 수준의 생산 능력 확보가 예정된다라는 부분입니다. 리스크 요인으로는 2개사 매출 비중이 89%인 이제 좀 편중된 매출처라는 부분과 중국 OLED 패널 업체의 점유율 확대라는 부분으로 판단됩니다. 네, 이상으로 9월 24일 화요일 KB리서치 모닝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